지금 빵, 과자, 케이크 24시간 음식 생각만 하고 그것 때문에 불안하신가요? 이건 음식 자체에 중독된 게 아니라 도파민에 중독된 겁니다. 사실 우리가 내 몸에 대해서 잘 알면 이런 중독 성향, 도파민 성향을 역이용해서 오히려 살이 빠지는 습관을 확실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하루 전체를 한 번에 통제하려고 하면 실패 확률이 높으니까 대신 하루를 아침, 오전, 점심, 오후, 저녁, 밤 이런 식으로 6블록으로 쪼개면 오늘 아침에 망하더라도 오전 타임 블록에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죠. 특히 재무님은 밤 12시에서 1시 사이 자제력이 가장 약했던 이 야식 시간대를 별도로 관리해서 저녁 식사 후 껌을 씹거나 양치를 반드시 포함해서 계획했다고 합니다. 이런 해결법을 적용하니까 3주 만에 무려 체중이 4kg나 빠졌다고 하는데요. 여기서 활용한 원리는 마무리 신호를 뇌에 학습시키는 겁니다. 예를 들어 식사가 끝나면 물 한 잔, 양치, 감정일기 기록 이렇게 3단계를 반복하면서 뇌는 점점 이걸 루틴으로 학습하게 됩니다. 그래서 우리 뇌는 아, 이 루틴을 하면 이제 식사가 끝났구나 하는 새로운 도파민 루틴을 형성하는 거죠. 여기서 핵심은 먹는 게 아니라 다른 행동이 도파민 보상으로 연결되도록 회로를 바꾸는 것이에요. 꼭꼭 앱에서는 식후 감정일기와 마무리 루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오늘 식사 후 내가 어떤 감정을 느꼈는지, 어떤 충동이 있었는지를 기록하면 억제가 아니라 회복의 신호로 전환되게 됩니다. 내가 왜 먹었는지, 또 오늘 어떤 기분이었는지 짧게 기록해보는 거죠. 이런 나의 식사 감정 데이터들이 쌓이면 나의 패턴을 알아차리고 인사이트 페이지에서 아, 내가 이럴 때는 이렇게 폭식을 하는구나 하고 알아차릴 수 있게 됩니다. 저도 이 루틴을 통해서 내가 이럴 때 과식을 하는구나, 따라서 이런 식후 마무리 습관을 하면 되는구나, 이렇게 마무리 습관을 쌓으면서 불안이 정말 크게 줄어들었습니다.